반갑습니다. 스톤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네 시에 열리는 볼프스베와 시모스크의 대결, 같은 시간 디자그레와 페예노르의 대결입니다. 각 경기는 볼프스베와 디자그레 홈에서 열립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볼프스베르크 에이씨와 씨에스케이에이 모스크바의 매치업입니다. 무엇보다도 오스트리아 리그 소속인 팀과 러시아 리그 소속인 팀과의 매치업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볼프스베의 경우 삼 승 이 무를 거두고 있으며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오를 기록하고 있으며, 반대로 시모스크의 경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볼프스베의 경우 홈 아홉 경기에서 삼 승 삼 무 삼 패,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시모스크의 경우 원정 열한 경기에서 육 승 이 무 삼 패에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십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시모스크의 최근 페이스가 좋으며 또 시모스크의 경우 꾸준하게 유로파리그에서도 경험이 있는 팀입니다. 양팀의 맞대결 자체는 없지만 기본적인 전력 자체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도 러시아 리그 소속인 시모스크의 경우 꾸준하게 이런 유로파리그 경험 또한 있기에 이런 경험과 경력을 잘 살려서 경쟁력을 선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페이스 또한 좋아지고 있으며 단기전에 있어서는 이런 경험과 전술이 중요하기에 시모스크가 충분히 승리 또한 따내리라 예측을 합니다. 디자그레와 페예노르의 대결입니다. 디자그레는 크로아티아 리그 소속인 팀이며 페예노르트의 경우 에레데비지의 소속팀입니다. 디자그레의 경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득실점 마진으론 영이며 반대로 페예노르트의 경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으론 플러스 구에 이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최근 자그레의 경우 열한 경기 홈에서 팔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고 있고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십이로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자그레의 경우 홈 득점력이 좋긴 하나 수준이 다소 낮은 자국 리그 상대로 기록한 스탯입니다. 반대로 페예노르의 경우 원정 열한 경기에서 팔 승 이 무 일 패, 득실점 마진으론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페예노르의 경우 탄탄한 공격진을 바탕으로 짜임새 있는 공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스탯 자체는 크게 없지만 자그레나 페예노르 모두 홈이나 원정에서의 경기력이나 전력 전술 자체도 좋은 팀입니다. 이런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자그레보다도 페예노르의 흐름이 더 좋으며 페예노르의 경우 최근 경기 페이스도 좋아지고 있고 또한 유로파에서도 경쟁력을 몇 번씩 선보인 팀이기에 충분하게 디자그레를 상대로 승리를 따내리라 예측합니다.